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. 목요일인 십육 일은 중부지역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영 도 이하로 뚝 떨어지면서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. 연일 들쑥날쑥한 기온 변화로 인해 체감으로 느껴지는 추위가 극심할 텐데요. 외출 시 따뜻한 겉옷을 챙겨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한편 건조특보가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. 특히 전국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이 예상되는데요. 호흡기 건강 상하지 않도록 보건용 마스크를 잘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전국 기온입니다. 중국 산동반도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사 도에서 칠 도 사이로 서울 영 도, 전북 영하 일 도, 제주 칠 도에 분포합니다. 한낮 최고기온은 팔 도에서 십팔 도 사이로 경기와 충북 십이 도, 부산 십육 도입니다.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. 충남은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겠습니다. 특히 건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바람도 강하게 불겠고요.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지기 쉬운 환경인 만큼 불씨 관리 철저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. 한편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다소 춥겠고요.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안팎으로 매우 크게 벌어질 전망입니다. 충남 아침 최저 기온은 천안 영하 이 도, 청양 영하 삼 도에 분포합니다. 낮 최고 기온은 태안 십 도, 당진 십일 도, 대전 십삼 도에 머물겠습니다. 주간 날씨입니다. 후반으로 갈수록 예년 이맘때 기온을 웃돌겠습니다. 다만 큰 일교차는 염두에 두시고 옷차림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 바다 날씨입니다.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서해 앞바다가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, 남해 앞바다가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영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생활정보입니다. 일교차가 매우 커지면 신체가 금방 피로감을 느끼기 쉬운데요. 이럴 때 따뜻한 차를 마시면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. 틈틈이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.